송도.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하고 거대 자본들이 탐내는 도시. 지금 세계의 시선은 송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도 골든블럭에 송도 타임스퀘어가 옵니다. 송도 타임스퀘어. 대한민국의 관문 인천국제공항에서 30분. 제1, 제2, 제3경인고속도로, 제2외곽순환도로를 통한 뛰어난 접근성. 빠르고 편리한 지하철 인천대 입구역. 그리고 2021년에 개통될 KTX와 2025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여기에 복합환승센터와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송도 타임스퀘어는 하늘과 바다, 육지를 아울러 사통팔달의 완벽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게 보십시오. 모든 길은 송도 타임스퀘어를 통하게 됩니다. 연면적 83,391제곱미터, 4개 동 최고 11층에 달하는 웅장한 위용. 송도 타임스퀘어는 인천대 입구역을 접하고 있는 초역세권 복합상업시설입니다. 특히 송도 최대 규모의 빛의 광장은 만남과 소통, 쇼핑과 문화예술의 플랫폼이 되고 CGV 영화관을 포함한 지하와 지상을 연결하는 스트리트와 주변 상권과 연계되는 총 600m 규모의 송도 최대 스트리트형 상권은 넘치는 수요로 그 위상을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미 분양이 완료된 인근 아파트, 오피스텔 등 2만여 세대를 비롯해 업계 종사자 2만 3천여 명 등 탄탄한 고정수요를 확보하고 있고 주변의 대학과 기업, 국제도시 송도를 찾는 관광객 등 연간 5천만 명에 달하는 유동인구는 1년 365일 끊임없는 수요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깊게 보십시오. 성공 비즈니스의 모든 것이 송도 타임스퀘어에 담겨 있습니다. 롯데몰, 신세계 복합쇼핑몰, 이랜드몰까지 국내 유통업계 빅3가 선택한 최고의 입지. 국내 비즈니스의 랜드마크 동북아 무역센터와 호텔, 송도 컨벤시아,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사이언스 빌리지 등 글로벌 기업들이 뿌리내린 산업경제의 메카.
그리고 국제도시의 위상에 걸맞는 물류 개발 계획과 세계적인 관광 문화도시로 거듭나게 될 매력적인 관광 인프라. 하루가 다르게 변모하는 국제도시. 대한민국 넘버원 경제 자족도시를 꿈꾸는 송도. 높게 보십시오. 송도 타임스퀘어는 상상 그 이상의 미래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을 보려면 송도를 보십시오. 송도 골든블럭, 바로 그 중심에 위치한 최고의 상권. 성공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송도 타임스퀘어를 주목하십시오. 송도가 아껴둔 마지막 프리미엄, 송도 타임스퀘어.